야, 생긴 게 이래 생겼는가
안녕하십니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강선홍 회원농가 현장 방문을 왔습니다.
아, 이런 이야기가.
이렇게 이제 우리 회원님들 전체적으로 이제 포장을 한번 둘러보고 이제 회원님 농가의 재배 방식, 그 다음에 품종 어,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면서 저희들 회원님들의 이제 의견도 이렇게 서로 나누면서 음, 오늘 일정을 그렇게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포장 상황만 잠깐 설명을 듣고 영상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하우스는 이제 엄청 높지? 십일 미터 오십 하우스입니다. 십일 미터 하우스. 십일 미터 오십.
어? 어이, 처음에 오했다고. 행가 오했.
이게 철 파이프는 똑같은데 얘 얘 안폭이 넓어.
여기 행가 거기가 좀 길게는 안 나오는가?
음, 이런 거는 좀 빨리네.
야,
음,
진짜 높아.
야, 이거
전체적으로
야,
수분 공급을 많이 해가지고
이거 온통이 안 돼가지고.
순을 좀 많이 들고 나가래요.
저 요거 요거 올해 사 년 차거든요, 형님.
음,
하우스가 사 년 차인데 그때는
음. 아, 이거는 어, 질소질이 높으나 고리 고리 좀
색깔도 근데 너무 잔데요?
푸른 색깔이
음이 지금
너무 날씨가
추가로 달린 것도
음,
딴데 볼일 없지? 참외도
미량에 뭐
음, 전체적으로 골이 좀 이게 많이 푸른빛이 많이 도는데 익으면은 이게 괜찮아질라나?
네, 금방 갈게요. 네.
지금 이런 걸로 봐서는 익으면서 저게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주말에 온다 하길래 나는
음, 음.
어디 간다고
전체적으로 관은 좀 자네. 과 모양도 과 모양도 왜?
해도 올라가는데도 사십일 도 이상한데.
과 모양도 아, 밑에가 약간 밑에가 약간 빨린 듯하네. 과가 초세가 강해서 그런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예쁜데, 음,
많이 밀어. 일찍 참이 따니 그렇지.
요거 품종은 기창골.
아, 기차.
예예. 좀 중소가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예.
전체적으로 초세는 강한데 강해서 그런가 하여튼 과는 좀 많이 빨리 빨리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억제가 아니고 이게 이불을 일찍 덮어서 그래. 아, 지금 순이 밀렸잖아. 지금 절간 나오는 게 길게 나왔죠, 지금 형님.
음,
절간들이 보면 밑에도 보면 절간들 다 길어.
과는 잘고
밑에도 절간이 길어서 최근에 저기 더 딸피게 생겼구만.
과는 잘고 모양은 동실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물토 하면서.
뭔가가 좀 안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올해 초장에 제가 노문병에 고생을 해놔 보니까
담배가루이도 한두 마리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도
이분은 뭐
음, 지금부터 이제 담배가루이를 잡아놔야 고생을 덜 할 것 같습니다. 음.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뭐 가 크기가 그런 대로 됐는데 좀 짠다마가 많네요. 요런 것도 많이 잡니다. 달기는 지금 많이 달아놨는데 뒷다마도 요런 건 빨리고. 전체적으로 수분이 많으니까는 이렇게 색이 나고 저거 하는데도 절간은 엄청 길게 빠집니다. 절간 길이가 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절간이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형님, 무차하게 안 하려 그러면.
음, 요럴 때는 야간 온도를 조금 떨어뜨리는 게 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도 이제 앞쪽에 먼저 걸어놔 놓고 뒤쪽에는 안 걸었었네. 뒤쪽에는 안 걸었다가 이제 이 차, 이 차, 삼 차 걸면서 뒤쪽에 걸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 어, 사이즈가 보이실라나? 뒤쪽에 지금 큰 게 저 정도입니다. 큰 게 요 정도. 지금 계란보다 조금 크네요. 그래서 음, 그런 모양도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비품량이 좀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품종 자체가 그런 건지 지금 야간 온도를 좀 높게 관리해 가지고 이제 영양생장 쪽으로 치우치다 보니까는 과가 이제 좀 빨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는지 음, 제가 봤을 때는 수분이 많은 데에다가 야간 온도를 좀 따뜻하게 관리하니까는 순한테 졌다 이렇게 표현하지.
상무가 아직 완전 세개 이는 거야.
엄청 강하게 나갑니다. 줄기도 지금 줄기도 굵고 절간도 길고, 그래서 수분이 많은 상태에서 야간 온도가 높다,
찍으면 안 되고. 응.
이렇게
지금 찍었잖아. 지금 이거 막
판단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왠지 찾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연속 착과를 계속 시켜놨는데 일 차, 이 차는 앞쪽에 찍었고 삼 차부터 뒤쪽에 찍었는 것 같습니다. 삼 차는 앞뒤로 다 찍었는 것 같은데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빨리 버렸지. 이 줄기 같은 경우에도 요때는 그렇게 줄기가 나가지도 않았는데 음, 이런 현상들이 보이네요. 일단 이런 것도 골이 많이 안 졌지. 이런 것도 골이 많이 안 졌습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골이 좀 졌는데, 그래서 이런 것도 음, 야간 온도를 좀 떨어뜨리면서 너무 영양생장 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하는 게 좋, 좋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